자, 그래서 이쯤 되면 우리 염체러들 한번 볼게요. 자, 이 와중에 자기 이득을 챙기기 바쁜 사람들. 자, 이 시국에 염체러들이 있는데 첫 번째 볼게요. 일단은 한국 염체러들을 보고, 어, 한국 염체러 보고 <laughs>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중국 염체러를 볼게요. 가장 중요한 가짜뉴스예요. 가짜뉴스. 자, 보세요. 어, 이런 기사를 혹시 본 적 있는지. 안산역에서 누가 기침하면서 쓰러졌대요. 친구 아는 동생이 보내준 건데 심하게 기침하면 푹 쓰러지더래. 이거 지금 차단이 나한테 못하겠대요. 삼십 분 아니네. 자, 이 말을 보면 여러분들, 어, 사진을 봐. 차단되고 있고, 그러면은 뭐예요? 헉, 신종 코로나. 와, 안산에서도 벌써 발견됐나? 사람들이 이런 느낌을 먼저 가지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 어떻게 밝혀졌는지 아세요? 이렇게 알고 보니 지금 페이스북에 제가 저기 한 건데, 코로나와는 전혀 상관없이 단순 노숙자분이 쓰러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같지도 않은 일을 갖다가 왜 이제 어머 쓰러졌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가짜뉴스가 너무 사람들한테 그냥 공포만 주는 거죠. 좋은 거는 하나도 안 줘요. 이런 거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그 뭐냐 민폐러. 얼마 전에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전 그거 보고 하, 같은 유튜버예요. 아시죠? 이런 기사를 보신 적 있죠? 지금 소동, 소동까지는 아니고 방역복을 입고 지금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해서 진짜 그 폐렴에 걸린 사람을 막 뛰어가는 거를 잡는 그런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아니, 이 시국에 여러분들도 물론 아시겠지만 이 시국에 이 영상을 찍은 사람이 엄청 욕먹었어요. 유튜버가. 진짜 유튜버, 그러니까 유튜브를 한답시고 진짜 국민들이 지금 분, 긴장과 불안함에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러고 싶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 하는데 지금 그 사람이 오십삼만이던데요. 원래는. 맞아요. 그 사람. 그 유튜버. 원래 오십삼만이 됐다 오십팔만이 훅 됐어요. 이렇게 아니 나쁜 일을 해도 요즘에는 이상하게 구독자 수가 올라가네. 요런 기사를 네, 저, 그 단톡방에 있는 단톡방에서 받은 거예요. 대구시 다산골 이 역에서 어, 네 명이 방진복 이런 옷을 입고 시민들의 신고와 출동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 혼돈을 드려서 죄송하다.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어, 이 유튜버가 변명을 이게 기사 내용이에요. 이, 어, 이들은 바이러스에 약한 게 아니라 그 순간의 방심에 연약한 존재이지 않을까라는 의미를 담아내고 싶었다라며 절대 대중들의 두려움과 우한 폐렴 이슈와 키워드를 이용해 영상 수익과 조회수 채널에 관심을 끄기 위한 기획이 아니라고 강조했다. 어, 변명 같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은 이미 욕을 대박 먹었기 때문에 저는 뭐 아무 말도 안 하겠고요. 아무튼 이러지 맙시다 우리. 보세요. 중국도 그런 일이 있었고 한국도 있었어요. 뭐냐면 十支口罩卖八百五十块，重罚三百万。
지민 어, 캉타이 다이어방. 자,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중국에 이런 사례들이 꾸준히 있었고 한국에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도 뉴스에도 났어요. 이게 마스크 가격이 원래는 이만 원대가 사만 원대 되고 사만 원대가 팔만 원대 되고 확 올라가가지고 가격이 올랐는데 한국에서는 뭐, 뭐 조치를 뭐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죠. 중국에서는 마스크 가격 올렸다고 해서 벌금 삼백만 원. 삼백만 원 곱하기 백칠십삼. 또 백칠십삼. 만, 십만, 백만, 천만. 오억, 오억 천구백이네. 오억 천구백만. 오늘 발표했어요. 한국에서 그러는 사람이 징역 이 년이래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또 팔백오십 원에 한 박스 팔았대요. 팔백오십 원에 팔았더니 삼백만 원의 벌금. 마스크 가격을 올리는가 하면 가짜 마스크를 파는 일당도 있어요. 보세요. 어, 据统计, 어, 截至目前 현재까지 절강, 상해, 강소, 강서 등 공안기관, 예, 공안기관에서는 이거를 발견한 게 있는데 어, 假冒伪劣案七起 일곱 건을 발견을 했대요. 그 중에서 어, 犯罪嫌疑人 혐의자 이십 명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찾아낸 삼십팔만 개의 어, 마스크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하, 이게 만약에 그래서 이렇게 뉴스나 이런 거 본 거 보면 사람들이 이걸 만약에 간호사들이 썼으면, 응? 니네들이 이렇게 한 걸 간호사들이 썼으면은 바로 그거는 어떻게 되겠냐. 그래가지고 처벌을 내렸어요. 그 중에 열아홉 살짜리 여자도 있었는데요. 열아홉 살짜리 여자예요. 열아홉 살짜리 여자인데 이 사람은 간호사, 간호사인데, 어, 아, 간호사를冒充, 간호사인 척을 하여, 어, 이, 이것들을 팔았다고 해요. 이거를 팔아가지고 이만 원 돈을 받고 그 사람 차단시키고 이게 이만 원의 수익을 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女子, 아, 그 나왔었는데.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벌금에다가 거기 구류 십 일 됐어요. 구류 십 일. 그러니까 이거를 왜, 하, 요, 요 시점에, 근데 하긴 옛날에 천안함인가 그 사건이 터졌을 때도 사람들이 엄청 그 불법 링크 만들어가지고 천안함 실체 보기 이런 식으로 링크 걸어가지고 엄청 많이 이득을 챙긴 사람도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또 민폐러 보세요. 사회가 원래는 아름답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그래서 사람들이 일단은 누르던 거를 누르면 안 되잖아요. 손으로. 그래가지고 일회용 그거 포스트잇을 붙여놨어요. 누르고 이렇게 떼어갈 수 있게.
이렇게 휴지를 붙여놓는 사람도 있어요. 되게 착한 사람들이에요.
听说电梯按键也会是传染源之一，我就在我家楼栋电梯上用 胶条粘了一包抽纸，隔着纸巾来按键，力所能及的卫生你我他，共抗疫情，人人有责，加油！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붙여놨어요. 자, 엄청 아름답죠. 여기까지는. 나 민폐로 보는 거예요. 보세요. 민폐로 곧 나올 거예요. 아름답죠. 요렇게 했으나 그나마 그나마 이 사람은 양호한 거예요. 지금 양호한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나마. 사람 있는지 없는지 일단 확인하고 내심에서 조금 생각해보고 이래도 되는지. 카메라만 없으면 괜찮겠지. 휴지란 휴지는 다 떼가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진짜. 왜 이렇게 사나 몰라 사람이. 또 요 말이다. 我太难了。难道有的人太善良了吗？善良难道就要被欺负吗？这些坏人。설마有的人太善良， 어떤 사람 너무 선량하냐? 선량해서 이렇게 음, 당하기만 하냐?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고, 저기 카메라 있어요, 아가, 저기 아줌마. <laughs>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고요. 一包纸都看得上. 와, 종이 하나도 다 가져가냐? 이건 도둑질이야. 盗窃, 도둑질이거든요. 盗窃. 그 다음에 想用 사, 쓰고 싶으면 自己就不能买一包吗? 직접 不能买一包 하나 사면 안 돼? 직접 사면 안 되니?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总比用过的又塞回去好吧?总总比用过的又塞回去. 썼던 거를 썼던 거 쓰는 것보다 낫, 낫지 않니? 뭔 말이야? 总比用过的用过了. 아, 자기가 쓰고 나서 다시 넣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냐? 얘는 뭐냐? <laughs> 이 사람이 한 얘기가 더 웃겨. 뭐라 했냐면 来大姨妈了. 생리하냐? 후자이샤 도와줄게. <laughs> 大姨妈 우리 생리하다라는 말 이렇게 쓰거든요. 大姨妈.大姨妈가 사실은 이모인데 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一包纸才几元钱哦. 에이, 아니 종이 하나가 몇 원밖에 안 해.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画面截图打印出来. <laughs> 이 사람은 화면을 캡처해서 출력해서 贴到电梯里. 어, 이거를 엘리베이터 붙여라. 让大家都看都看看. 사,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都看看 다 보게 해라. 谁家这么缺纸币? <laughs> 누가 이렇게 응? 돈이 부족한지를 보게 해라. 이걸 다 이제 붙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유 素质, 아유 소질하고는 教养真的很重要. 그래서 교양, 教养이죠. 教养真的很重要.
跟学历无关. 그러니까 학력이랑 무관하다 진짜 교양은 이 얘기예요. 아, 이런 사람들도 다 있냐? 这种都有. 뭐 요렇게 하니까 자 보세요. 이 사람 완전 최대 민폐러 진짜. 종이 하나하나 뽑아가지고 침을 뱉어요. 다시 넣어요. 또 뱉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뱉고 넣고 뱉어서 넣고 뱉어서 넣고. 아, 이런 이거 봤어요? 크, 이런 사람들 진짜. 아까 유튜버는 좀 이게 범죄가 그 처벌이 좀 없었죠. 이 사람은 여기서 무슨 얘기했냐면은 이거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구류까지 당했어요. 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게 宁愿 어, 그 얘기했어요. 이 병, 이 바이러스가 다 퍼져가지고 사람들이 몇천 명이 죽는 것보다 커비를 죽는 게 보기 싫다 이 말이에요. 커비가 죽는 게 더 아깝다라는 말을 했어요. 커비는 이제 외국인 농구 선수인가 무슨 선수일 거예요. 최근에 죽은 선수 누구예요? 맞아요, 그 사람. 음, 여러분들 아실 것 같아서 제가 안 찾아왔어요. 민폐러가 뭐냐? 중국에는 좀 문화적으로 마작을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작하는 사람들의 일상을 공부를 했는데요. 이 사람들은 마스크도 안 끼고 이런 식으로 마작판을 벌였던 거예요.
你知道 他有有没有这个东西？你身上有没有病毒？你知道互相知道你知道吧？现在是在多发期，他是在拍打，打成肥。
네. 胆真肥. 음, 진짜 너네 간이 배 밖으로 보았구나.
人不要命在他妈打牌啊，在这。
你们是冒着生命危险在打牌，知道吧？
什么意思啊？疫情时期，我昨天晚上老多少 病，你晓不晓得？
여기서 또 마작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마작이 문제야, 마작이.
起来起来起来！不是一家人，一家人，一家人，一家人死啊！
그래서 되게 화나잖아요. 지금 어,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너니, 니들이 이렇게 하고 나면은 진짜 어떻게 되냐. 这什么时期你不晓得啊? 지금 어느 때인지 지금 안 보여? 이런.
走走走走。
가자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셨다고 합니다.
已经有确诊的了。
已经有确诊的了。确诊 이미 확정받은 사람들이 있다고 요 근처에.
确诊的了。现在这人在什么地方去过，跟什么人接触过，现在还在排查。你知不知道他打过麻将？你知不知道？
你知道还打麻将 지금 어디에 있는지 지금 찾는 중이라고. 都몰라.
谁也不知道。
谁也不知道。
这我说的不是这钱的问题，这
这不是钱的问题，这不是赌博，这是玩命啊！이게 도박이 아니라 지금 목숨이야.
不是赌博的问题，你这玩命啊！
玩命。
啊，你这玩命啊！行啊，啊，都回去啊。
都回去。그다음에 特殊时期老实在家待着比什么都重要。老实在家待着，집에 있는 게 뭐든 무엇보다도 중요해. 음, 요겁니다.
他们都死完
오, 사람들이 다 죽었다. 너무 좋아하는 거죠. 오, 사람들이 다 죽었다.
了，
아, 这种感觉真好. 오, 이런 느낌 너무 좋은데? 이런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은.
我是你个肉真好。
这种感觉真好. 다시 보세요.
哎呦，他们都死完了，我是你个肉真好。
그래서 진짜 경찰 이거를 이 사람이 직접 누군가한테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얘기한 거를 찍어가지고 올렸어요. 어딘가에다가 뭐 인터넷에다 올렸어요. 그랬더니 경찰들이 바로 집에 들이닥쳤잖아요.
你那个谁不让装的没？
知道抓呃知道为什么抓你吗？왜 너를 붙잡는지 아냐? 왜 너를 잡는지 아냐? 왜知道为什么抓你吗？
不对的，来。
嫌疑人 그러니까 혐의자가 어 不知道。难道是因为我发布的视频？ 설마 내가 아까 보낸 그 영상 때문에?
是我发过视频吗？
啊。
아, 그래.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아마 이거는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倒卖捐赠的口罩，倒卖捐赠的口罩 내가 사온 거를 다시 누군가한테 파는 거, 혹은 나한테 있는 걸 다시 파는 거, 이걸 倒卖라고 해요. 倒卖捐赠的口罩 이거를 다시 판다고 捐赠 받은 거, 지금 그 기부받은 거를 판다고 라고 해서 지금 음, 찾는 건데요. 어, 여기서 말하죠. 如果有需要 N 九五口罩找不到，可以找我解决呃自用需求. 누가 엔 구십오, 엔 구십오 했더니 이거 필요하신 분 있나요? 아니 지 것도 아니면서 진짜 필요한 사람들한테 줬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你是卖吗? 자 보세요. 你是卖吗? 지금 파는 거예요. 했더니 이백육십, 십, 이거 십, 이백육십이래. 거기다가 一包十个包邮. 하나에 열 개짜리가 이백육십인데 어, 택포예요. 택포.
하, 쪼조라는 사람, 여기 이 사람이 이렇게 잠깐 찍혀져. 쪼조라는 위챗 아이디인데요. 위챗 아이디 쪼조, 안휘 허페이, 안휘성에 있는 사람 했다가 이거를 다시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정부에서 준 거다. 니랑 뭔 상관이야. 아, 정부에서 준 건데 그거 괜찮냐 했더니 너랑 뭔 상관이야. 关你什么事儿. 보이시, 보이시죠? 가장 두 번, 마지막 두 번째 关你什么事儿. 너랑 뭔 상관인데. 你拿出来卖. 그 또 다시 얘기했죠. 네가 그걸 갖다 판다고? 어, 처리하는 중이다. 이렇게 아직 그건 안 나왔나 봐요. 어떻게 처리할지는. 여러분들도 지금 쓰고 다니세요, 마스크를? 아까 사놓, 사놨다고 얘기는 하셨는데. 자, 이게 중국이고요. 중국인데 이제 점점 점점 날이 갈수록 확진자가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면 아직까지 제일 안전한 지역이 있어요. 우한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점점 이렇게 퍼졌어요. 유독 제일 아래 있는 시장 되게 안전했죠. 시장. 시장 하얀색이에요. 한 명도 없었어요. 얼마 전까지. 이십구 일 날인가까지. 시장, 서장, 서장족, 서장족일걸요. 없었는데, 아, 또 이 민폐러 한 명이, 여자, 여장가 한 명이 이십삼 일 날 딱 그 봉, 성을 봉하기 직전에 도망간 게 시장이에요. 그래서 삼십 일 날에 확정을 받았어요. 이 사람이. 아, 진짜 염체러들. 이렇게 해서 시장과 지금 어떻게 상태냐면은 다, 다 빨간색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시장은 지금 한 명이기 때문에, 그 사람 한 명이기 때문에 핑크 색깔로 되어 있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이미 다 퍼진 상태가 됐죠. 그러니까 여, 여러분도 이제 부산행 같은 거 보면은 그런 민폐 캐릭터가 있었잖아요. 민폐 캐릭터. 크, 끝까지 인간은 지가 살겠다고 끝까지 나, 어, 남을 이렇게, 음, 밀어가지고 본인이 이기게, 그, 살겠다고 하다가 어쨌든 다 같이 죽긴 했지만, 하, 그런 민폐러들이 정말 그 사람 한 명으로 인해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했었잖아요. 그때 부산행 보신 분들은 뭐 다 보셨긴 했겠지만.